안녕하세요. 코딩하는 우주원숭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Transformer의 모델로 만들어진 GPT와 BERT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고 GPT 모델을 이용해서 소설을 제작하도록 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PT와 BERT는 일단 Transformer에서 파생된 모델입니다. GPT는 이제 autoregressive, 즉 디코더, Transformer의 디코더 형식으로만 이루어진 모델이고요. OpenAI에서 나온 모델입니다. BERT는 이제 이와 반대로 이제 인코더 형식으로만 이어진 Transformer 모델입니다. 구글에서 나왔고요. 이 두 개의 뭐 이런 GPT는 디코더로만 이어진 학습을 시켜서 나온 모델이고 BERT는 인코더에서 만들어진 모델인데 인코더로 요즘에 순차적으로 이제 이 뭐 텍스트 파일이 순차적으로 들어와서 학습되게 됩니다. 하지만 디코더는 역순을 넣어야지만 밖으로 아웃풋이 나오기 때문에 역순으로 데이터를 넣어주는 형식으로 됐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GPT-2에 대해서 트레이닝 시킬 건데 AINIZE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AINIZE 사이트를 이용해서 GPT-2를 학습시킬 건데 이 사이트가 좋은 점이 GPT-2는 이제 외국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영어 형태로가 되어 있습니다. 영어 형태로 학습이 많이 되어 있는데 KOGPT까지 제공해 줍니다. KOGPT는 SKT 쪽에서 만들어진 GPT 한국어 모델인데 AINIZE에서 이런 KOGPT를 제공해줘서 fine tuning을 할 수 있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AINIZE를 이용해서 간략하게 fine tuning을 하는 걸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제 데이터 텍스트 파일을 올리고요. 텍스트 파일에 모델 타입이 KOGPT를 선택해주고 그다음 epoch을 돌려서 트레이닝 모델 시키면은 끝납니다. 그래서 fine tuning 끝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AINIZE에서 좀 좋은 점이 API를 제공해서 사용자 편의성을 제공해 주는데 이 API를 사용해서 코딩, custom 코딩을 해서 자기 원하는 형식으로 인터페이스 환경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코딩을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먼 처음으로 이제 소설 텍스트 파일을 여러 개 나눠줬습니다. 이 텍스트 파일을 이제 합치는 코딩을 짰고요. 전체에 있는 이 DeepLearning 2라는 텍스트 소설 파일들을 이제 통합적 txt 파일로 묶어지는 코딩 짰습니다. 묶어줘가지고 여기 ANSI 코딩을 짰는데 이거 ANSI 코딩을 하지 말고요. 여러분들은 UTF-8로 일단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코딩이 이게 한 번씩 이제 이게 유니코드 달라서 멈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나눠서 이제 안 되는 부분 나눠서 좀 잘라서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요거는 일단 그 전체 옛날 판타지 소설인데 일단은 뭐 구하실 수 있는 분 구하고요. 요 이제 AINIZE에 이제 이거 업로드 텍스트 파일 업로드 합니다. 이제 합쳐진 부분을 전체적으로 업로드 하면은 이렇게 모델 타입에 KOGPT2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epoch을 전체적으로 돌려주고요. train 모델을 해주시면은 학습이 됩니다. 이 학습을 된 결과 가지고 이제 모델이 이제 다 되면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델 끝난 장면을 좀 보여드리는데요. 이 모델 끝난 장면 보시면은 이제 테스트 부분이 있습니다. 이 테스트를 누르게 되면은 이 tab tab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 tab tab 부분에 원하는 글자를 적고 원하는 글자를 이렇게 적습니다. 여기 run auto compile 누르면 이렇게 다섯 가지 형태의 이제 원하는 글자가 나와주고요. 이 다섯 글자 중에서 이제 자기가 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그 부분이 이제 반영이 되고, 이 부분 또 run auto compile 이걸 눌러 주시면은 또 그 뒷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모델이 알아서 판단해서 나와주게 됩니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요 부분은 이렇게 가지고 소설로 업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필요하신 분은 이제 문피아 쪽에 이제 소설 작성해서 문피아 쪽에 뭐 소설을 올려도 되는데 일단 요 참고 사항으로 거의 되고요. 여기 보시면 또 API를 또 제공해 준다 했는데 아까 이 API를 보시면은 recur 형태로 일단 받아서 이렇게 이제 테스트, prediction 테스트로 이렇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단은 AINIZE를 설명드리고요. 이게 원하는 부분이 이제 그 모델이 직접 한다기보다는 GPT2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을 도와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참고사항으로나 아니면 좀 도움을 받는 형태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좀 많이 받아도 뭐 완벽하게 소설 형태로 컴퓨터가 나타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GPT-3라든지 이런 키를 받아서 진행하는 게 더 quality 높을 수도 있고요. 그래도 한번 이런 형식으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으니 참고해서 진행해 봅니다. 오늘 학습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다른 강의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